2026년형 혼다는 브랜드 역사 속에서 매우 중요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다는 오랫동안 실용성과 기술, 디자인, 성능을 균형 있게 조화시킨 차량을 만들어왔고 그 덕분에 전 세계 수많은 운전자들에게 신뢰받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미래지향적인 스타일과 첨단 인테리어 기술, 효율적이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단순히 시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동차 시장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모델의 의미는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혼다는 한눈에 보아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면부에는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그릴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에는 공기 흡입구가 통합되어 있어 공기역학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스포티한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측면부는 유려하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flush door handle, 그리고 17인치부터 20인치까지 다양한 알로이 휠 옵션으로 세련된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와 light bar, 혼다 로고를 중심으로 한 깔끔한 레이아웃이 특징입니다. Tailgate 디자인도 개선되어 적재 공간 접근성이 좋아졌고 전체적으로 날렵하면서도 정제된 인상을 주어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혼다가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2026년 형 모델은 편안함, 기술, 고급스러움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채택했고 중앙에는 10.5인치에서 최대 15인치에 이르는 floating 타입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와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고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운전석 앞에는 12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어 속도, 주행정보, 내비게이션, 안전경보 등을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드라이버는 원하는 레이아웃을 customize할 수 있어 상황에 따라 필요한 정보를 효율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도 눈에 띕니다. 터치 감응식 버튼과 물리적인 다이얼이 조화를 이루어 중요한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과도하게 터치스크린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배려한 점이 돋보입니다. 시트는 메모리 폼 구조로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와 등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앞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기본 적용되며 상위 trim에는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고급차 부럽지 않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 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충분한 legroom, 옵시포트 확장으로 패밀리카로서의 경쟁력까지 강화했습니다. 소재 품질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brushed 알루미늄, 친환경 합성 소재 등이 조화를 이루며 이전보다 훨씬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무드등은 최대 64가지 색상을 지원하며 파노라마 선루프와 함께 넓고 개방감 있는 실내 환경을 만듭니다. 방음 성능 역시 향상되어 이중 접합 차음 유리와 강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고속 주행에서도 조용한 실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전달하는 고음질 음악을 더욱 또렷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혼다는 다채로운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1.5리터 터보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약 190마력을 발휘하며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과 연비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상위 트림에는 2.0리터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260마력 수준의 힘을 내며 부드럽고 민첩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번 라인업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2.0리터 앳킨슨 사이클 엔진과 듀얼 모터 시스템이 결합되어 50mpg 이상의 뛰어난 연비를 자랑하면서도 힘있는 가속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동화 흐름에 발맞춰 순수 전기차 버전도 출시되는데 한 번 충전으로 약 480km에서 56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감각은 안락함과 스포티함의 균형을 지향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반응하는 adaptive 댐퍼를 갖춘 상위 트림에서 특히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조향은 정밀하고 민첩하여 도심 주행이나 winding road 모두에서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차체 강성 강화로 안전성이 높아졌고 동시에 코너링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혼다 특유의 신뢰성과 함께 즐거운 드라이빙 경험까지 보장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은 2026 혼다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혼다 센싱 360 패키지가 전 트림에 기본 적용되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교통체증 보조 기능을 포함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예측 충돌 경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잠재적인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경고합니다. 360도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운전자 주시 모니터링 기능까지 추가되어 주행과 주차 모두에서 안정감을 줍니다. 가격은 여전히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기본 모델은 약 27,000달러 수준에서 시작하며 중간 트림은 32,000달러에서 38,000달러 사이에 형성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5,000달러 선에서 시작해 연비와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전기차 모델은 약 42,000달러에서 48,000달러 사이로 책정되어 경쟁 EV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최상위 트림은 통풍 마사지 시트, 파노라마 루프, adaptive 서스펜션, 프리미엄 오디오 등 최고 사양을 갖추고도 약 5만 달러대에 머물러 럭셔리 브랜드 대비 확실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혼다는 가족, 출퇴근족, 드라이빙을 즐기는 운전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여유로운 공간과 첨단 안전 기능, 효율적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옵션, 스포티한 가솔린 엔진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며 브랜드 신뢰성과 높은 중고차 가치까지 유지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새로운 세대를 위한 차량이 아니라 혼다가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미래지향적 외관, 첨단 인테리어, 다채로운 파워트레인, 그리고 안전과 가격 경쟁력까지. 이 모든 요소를 종합했을 때 2026 혼다는 단순히 세그먼트 내에서 경쟁하는 차량이 아니라 기대 이상의 가치를 선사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6년 새로운 차량을 고민하는 누구에게든 혼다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선택지입니다. 합리적이면서도 흥미롭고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이 모델은 단순히 교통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진보와 혁신을 상징하는 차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